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예외주의, 미국 증시의 하락 가능성, 그리고 유로와 환율 parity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은 유로 환율이 계속 하락하면서 유럽 증시의 매력도를 확인해 보니 valuation 측면에서 별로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행을 가기에는 좋은 환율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예외주의도 한시적입니다. 미국 증권 투자의 아버지 벤저민 그레이엄은 영원한 강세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증시가 이십 퍼센트 하락할 확률은 이제 삼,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했으니 이런 가격적인 리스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직 초기 채널이라 채널이 떡상하면 초기 구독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는 미국의 예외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러분이 아셔야 할 중요한 팩트가 하나 있는데, 지난 이 년간 미국 증시가 이익 대비 두세 배 빠르게 상승했지만 금년 미국 투자은행들은 십 퍼센트의 주가 상승 전망을 쏟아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구인지수, 실업청구, 경제성장률, 서비스 피엠아이 같은 지수만 보면 미국 경제는 확실히 강력해 보입니다. 문제는 속도입니다. 전 세계 자본이 세 가지 투자처로 대부분 유입되는데 환율, 채권, 그리고 주식으로 유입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시장은 아무래도 외환시장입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가장 큰 시장으로 중앙은행과 은행들도 여기서 환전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민간 자본의 대부분은 채권과 주식시장으로 흘러갑니다. 보편적으로 채권 시장이 주식시장보다 규모가 더 큽니다. 채권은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만 주로 고정이자를 목적으로 하는 투자증권입니다. 그에 반해 주식은 적은 배당금과 주가 차익을 기대하는 자본이득형 증권이라고 보실 수 있죠. 결국 어떤 곳에 투자할지 결정하는 것은 기대 수익률이에요. 지금부터 이 기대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이론적 기대 수익률이 이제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평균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기대하는 미국 증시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이고, 미 십 년 국채는 사 점 육 퍼센트의 이자, 그리고 triple B 등급의 회사채는 오 점 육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은 미국 주식 가격이 너무 올라서 채권 수익률이 주식보다 더 좋은 상태라는 뜻입니다. 물론 한국은 지금 정반대고요. 과거 역사를 보면 이런 현상은 경제의 거품이 형성되거나 신용 위험이 높은 상황에서 발생되었습니다. 채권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는 미국 기업들의 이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금리가 높다는 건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된다는 거고, 달러화의 강세는 미국 기업들의 제품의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미국 주식에 혹은 이런 기업들의 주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장의 주가가 십 퍼센트 더 상승한다면 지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할 확률이 사십 퍼센트에 가까워집니다. 이 통계는 이천 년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십사 년 유럽발 위기, 이천십구 년 무역전쟁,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강세장 사이클을 감안한 데이터를 통계로 수치화한 것입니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거래되는 주가 수준에서 이십 퍼센트 폭락할 확률은 대략 삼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판단됩니다. 미국 지디피 대비 시가총액, 즉 미국이 일 년에 버는 생산량 혹은 이익 대비 미국 지수의 시가총액은 대략 백삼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대략 백육십 퍼센트 정도였고 이때마다 주가는 흘러내렸습니다. 이걸 워렌 버핏 지수라고 말하면서 신뢰할 수 있는지 없는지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주가의 시소 원리, 즉 이익과 가격의 변화, 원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에 대한 탁상공론을 합니다. 결국 핵심은 물극필반 현상입니다. 영원한 강세장은 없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로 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유로 환율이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유럽 여행을 가기 좋은 타이밍일 수 있겠네요. 작년 십일월까지만 해도 유로 환율이 일 점 일이였는데 최근 일 점 영이 혹은 일 점 영삼까지 하락했습니다. 유로화가 출범한 후에 미국 달러와 일 대일로 거래되는 parity에 도달한 경우는 딱 두 번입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제로금리 정책을 실행했던 시절입니다. 최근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미국의 예외주의 때문에 유로화 선물 매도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전 세계에 있는 자본들이 미국에 빨려 들어가고 있고 심지어 이런 강력한 선진국에서도 자본 유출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금 유럽 주식을 사기 좋은 타이밍일까? 라고 생각해 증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유럽에서 발생하는 또 다른 문제는 천연가스 가격입니다. 최근 십삼 개월 내 최고 수준까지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문제는 에너지 원가입니다. 과거 러시아산 가스는 원가가 낮았습니다. 러시아에서 유럽에 설치한 가스 파이프를 통해서 낮은 가격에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공급받을 수 있었고 러시아는 가스 생산 비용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런데 러우 전쟁 때문에 가스의 수입 및 유통이 어려워지면서 유럽으로 조달되는 천연가스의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계절적 요인으로 겨울이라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가스 수요가 늘어 가격이 더 심화되고 있고요. 천연가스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에너지 수입 부담이 증가된다면 유럽의 인플레이션도 쉽게 종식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일부 언론에서 유로화 환율이 낮아져서 수출 증대 효과가 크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보이는데 저는 사실 이 부분은 팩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유럽은 상당히 유기적이라서 유럽 기업 중에 미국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일 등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주요 교역국인 중국의 경기 침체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제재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존재하지만 미국 시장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보유한 유럽 회사를 공략해보면 그곳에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인해본 결과 노보 노디스크, 이에스엠엘, 엘비엠에이치, 에릭슨, 유니레버, 바이어, 에스에이피, 아스트라제네카, 디아지오, 에어버스 같은 유럽 대형 기업들이 있었는데 여전히 유럽 증시가 최고치에 있어서 그런지 기업의 valuation 관점에서 저가에 매수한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고 사실 지금 주가 수준은 매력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형 프리미엄 기업들은 현재 대략 삼십 배에서 심지어 백 배의 이익 승수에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론만 말하면 환율 효과를 누릴 수는 있어도 유럽의 좋은 기업을 사기엔 가격적인 관점에서 타이밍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유럽 증시에 투자하는 건 지금 너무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상 모이라 역발상 투자 실험실의 제이슨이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런 유형의 컨텐츠 계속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